본 영상은 바른진단, 바른정비 새천년카, 비대면 딜리버리 정비 서비스, 주식회사 픽스닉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픽카 채널의 김선우입니다. 네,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제 BMW 차량의 steering wheel 핸들을 지금 신형 핸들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차 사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휠 신형으로 바꾸는 거, 그리고 안드로이드 설치하는 거였는데, 사실 안드로이드를 제일 먼저 했고요. steering wheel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너무 가격이 고가이다 보니까 고민을 하다가 요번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품이 도착을 해가지고 한번 검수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2층에 올라왔습니다. 이유는 이제 어제 사실 도착했거든요. 이거 steering M팩 unboxing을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뜯어 볼게요. 포장 상태는 되게 틈실하게 해줘서 왔어요. 그리고 여기 페덱스 통해 가지고 와가지고 이게 되게 비쌌어요. 일단은 배송비만 한 13만 얼마가 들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일단 뜯어 볼게요. 빨리 설치하고 싶고 여러분들 이 마음 아시죠? 일단은 여기 서류를 먼저 빼야겠네요. 영수증인 것 같고요. 뜯고 뜯고. 와, 이거 어떻게 넣었더라? 근데?
네, 눌렀어요.
눌렀어요? 근데 나도 뭔가 눌렀는데요? 아, 됐다 됐다. 빠졌다. 뗐다. 됐다. 이제 밑에 내려가서 이제 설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지금 이제 그 steering wheel은 다 준비가 마친 상태로 지금 내려왔고요. 아마 설치는 한 10분에서 15분이면 충분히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할 게 이제 마이너스 단자, 배터리 트렁크에 있는 마이너스 단자를 떼는 거. 두 번째는 이제 steering wheel에, 기존 steering wheel에 그 에어백 탈거를 할 거고요. 세 번째는 이제 잭을 다 빼고, 네 번째 15mm를 풀어가지고 휠을 탈거한 후에 조립의 역순으로 이제는 조립을 해가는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또 외출이 있어가지고 작업은 저희 최시목 차장이 도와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차가 트렁크를 여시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f10 바디 기준. 얘를 이렇게 젖혀요. 젖히시면은 여기에 10mm인가요? 10mm 맞죠? 10mm가 이렇게 두 개 여기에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이게 참고로 다 풀어놔 주신 건데, 풀어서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이걸 놓고 배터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단자를 빼실 거예요.
이건 틀린 거야.
뜯으면 또 있어요. 맞아요.
이게 clock 스크류 아닌가?
아, 아니요.
Clock screw.
일단 뜯어봐요. 이거 타입이 하나밖에 없어요. 어차피. 얘네가 맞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시원하게 그거 부러뜨리지 말고 빼야 되는데.
잠깐만, 불 좀 켜고. 저기 안에 있네.
그죠?
이거 한 번만 잡아줘.
응. 빠질 것 같아요. 했죠? 그리고 그냥 얘를 빼버리면 되죠. 휠, steering column을 아예. 몇 mm였죠?
15mm.
15mm. 네.
바로 빠지네.
네. 이 라이트도 하나 이렇게 빼면은 얘 안 빼. 여기가 홈이 여기 있거든요. 홈이 이 홈에 딱 그 홈 키에 딱 맞게 들어가야지 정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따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끼면 끝. 끝이고,
분리된 캡은 다시 잡아 당기면
네.
근데 내 말이 아까 그 노란 선 있잖아.
네, 우리 차장님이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는 거예요. 이런 게 좋은 거예요. 뭐 하나를 하더라도 모든 게 다 되기 때문에 최대한 복수대 껴가지고 최대한 빡빡하게 조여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예요. 그 배터리에 마이너스를 뗀 이유가 지금 이게 끼다가 에러가 뜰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뺀 겁니다.
쿵 터져버리면 어이구!
큰일 납니다. 아이고.
방금 연기하신 건가요?
연기한 겁니다. 연기한 겁니다. 와, 작동만 잘하면 모든 게 끝납니다. 아이고. 아.
딸깍 소리 나면.
짤깍 소리 나면 다 된다. 그 말 하시는 거고요, 지금. 됐고. 어이씨, 드디어 마이너스를 붙이러 갑니다, 여러분. 여기 일단 마이너스까지 붙였어요. 실제 리얼한 <laughs> 상황입니다. 제대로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와보시면 됩니다. 됐고요. 아, 시간과 날짜 설정하라고 뜨네요, 이거. 네. 오, 문제 없고요. 문제 없어요. 지금까지 BMW 520D f10 바디의 스티어링 휠 업그레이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뭐 빨리 했으면 한 10분이면 할 수 있는 작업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이제 이 차에 대한 어떤 튜닝 이런 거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지는 않을 거고, 뭐 나중에는 한번 세차하는 과정, 왜냐면 정비사들은 또 어떻게 세차하나 사실 궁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량 세차하는 과정을 또 올리려고 하고요. 예, 본넷 위에서 살아 움직입니다. 호흡을 <laughs> 날아갈 정도로 어떻게 차 관리를 이렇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다음 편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픽카의 김선호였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